세 번째 종목까지 알아봤고요. 오늘의 마지막 종목을 들어볼 시간이네요.
오늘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소개를 해드릴 이제 종목은 뭐냐면은, 이제 스마트폰 부품 중에서 가장 실질적으로 알짜배기 종목을 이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바로 UI라는 종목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유아이엘. 자, 유아이엘 같은 경우는 이제 동국제강 계열의 이제 키패드, 전문적으로 생산하고 있는 그런 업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부자재라든가 액세서리 있죠? 이런 것을 이제 전문적으로 취급하고 있는 그런 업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최근 들어서 이제 주가 자체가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었던 그 원동력은 뭐냐면은, 이 회사가 있죠. 작년 11월 달에서 자사주를 50만 주를 이제 취득하는 그런 공시가 나왔습니다. 그만큼 지금 현재 주가는 여전히 저평가예요. 유일하게 부품주에서 가장 많이 안 떨어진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KH파텍 신고가 영역에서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죠. UI 같은 경우도 지금 구간대에서 52주 신고가 나왔습니다. 그 어떤 부품주보다도 KH파텍 다음으로 해서 강하게 좀 파동이 지금 발생이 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왜 이렇게 나오냐? 2014년도에서 작년에 그 실적적으로 보시게 되면요. 영업이익이 지금 전년 대비해서 39% 정도가 증가가 됐습니다. 한마디로 270억 정도가 영업이익을 좀 발생이 됐고, 매출액, 당기순이익 다 증가가 됐습니다. 전년 대비해서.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실적에 의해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 작년에 대비해서 2015년도 올해 실적, 추가적으로 더 실적 성장성은 이어진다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주가도 여전히 저평가 구간입니다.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저평가 구간이에요. 그만큼 올라갈 수 있는 폭이 상당히 많다고 보시면 되겠고, 부자재라든가 액세서리, 스마트워치 올해 정도에서 애플 워치 폰도 이제 출시가 되고, 또 여기에 따라서 갤럭시에서도 갤럭시 워치, 이런 이제 갤럭시 이렇게 또 스마트워치 폰을 만약에 출시하게 되면 거기에 따라서 액세서리 이런 쪽의 종목권들이 또 다시 한번 주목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거기에 따라서 관련 수혜 종목에서 최대 수혜주는 유아이엘 정도가 될 것이다라는 점, 이 부분을 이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기술적인 관점에서 어떻게 봐야 되냐? 자, 이 종목은요, EBS 시스템에 따라서 어떤 전략으로 가는 게 좋냐면은 이 종목은 단기 종목이 아닙니다. 이 종목은요, S전략주. 한마디로 수익이면서도 중기주 전략적으로 가셔야 돼요. 이 종목이 상당히 천천히 올라가는 종목인데 외국인과 기관들이 수급이 계속적으로 꾸준하게 사고 있습니다. 지금 뭐 외국인 지분율이 2%대에서 지금 8%대까지 올라가고 있고 기관들의 누적 순매수가 90만 주 정도까지 계속적으로 점진적으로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 정도로 지금은 안 떨어졌어요. 예? 안 떨어졌습니다. 방수라든가 부자재 이런 쪽에서 단가이나 압력을 받을 수 없는 그런 쪽에서 지금 전문적으로 생산하고 있는 업체이기 때문에 실적적으로는 다른 업체에 비해서는 상당히 좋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주가는 월봉상에서 어디까지 올라가시냐면 월봉 상태에서 이 종목 같은 목표가가 1차적으로 제가 제시해드릴 수 있는 자리가 18,100원입니다. 18,100원.
요 정도까지는 한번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 일봉상에서 손절가 같은 좀 여유 있게 제가 잡아드리게 되면은 13,400원 정도, 요렇게 2차 파동 자체가 본격적으로 나오고도 있던 이 자리를 가급적이면 종가 기준에서 지지를 해야 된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마지막 종목으로 유아이엘 살펴봤습니다. 동국제강 계열의 휴대폰 부자재 생산업체인데요. 지난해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40% 가까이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여전히 실적 성장세는 이어질 것이라고 전망을 해주셨습니다. 목표가는 18,100원, 손절가도 제시했네요. 13,400원으로 대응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